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의 헛된 신들을 버리고 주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엎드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시간 마음의 평화와 하나님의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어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모든 고통과 짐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로 모두가 해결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의 삶에 늘 풍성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의 세상, 이 땅의 빛과 소금으로 살기에 부족함 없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를 강건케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비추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고난당하는 자들, 고통당하는 자들, 어둠 속에 있는 자들이 예수의 십자가를 믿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우리 제단 위에 항상 흘러넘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고 생각을 열어주시어서 하나님 말씀 받을 때에 30배, 60배, 100배의 귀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9편 1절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89편 1절로 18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기이한 일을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하리이다. 무릇 구름 위에서 능히 여호와와 비교할 자 누구며 신들 중에서 여호와와 같은 자 누구이리이까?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모임 가운데에서 매우 무서워할 이시오며 둘러있는 모든 자 위에 더욱 두려워할 이시니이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력 있는 이가 누구리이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주께서 라합을 중임당한 자같이 깨뜨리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흩으셨나이다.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다볼과 헤르몬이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팔에 능력이 있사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이 들리우셨나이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빛 안에서 다니리로다. 그들은 종일 주의 이름 가운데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오니 주는 그들의 힘의 영광이심이라. 우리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오리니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속하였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시편 89편 1절로 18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성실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실하다라는 단어는 성격이나 행동이 바르고 어떤 일을 하면서 온 힘을 다하여 하는 모습을 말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성경은 이처럼 하나님은 성실하신 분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서 성실하다라는 말의 의미는 확실하다, 진실하다라는 뜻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성실하다라는 말은 약속을 신실하게 이행한다라는 말이기도 한 것입니다. 시편 89편 1절로 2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약속을 잘 지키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이런저런 상황의 변화로 인해 약속이 깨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절대로 변치 않으시며 지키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상황의 변화나 시간의 흐름과 상관없이 반드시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은 곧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진실하시고 또 변함이 없으신 분이시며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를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반면에 우상들은 수시로 변화무쌍하며 그때그때 말을 바꾸는 특징을 보여줍니다. 점치는 이들이 그날 그날의 점괘에 따라 운명이 바뀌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진실하시며 신실하시며 변함이 없으시고 더디더라도 반드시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때에 따라 말을 바꾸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89편 3절로 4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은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성취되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그들의 찬양의 근거가 무엇일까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의 손에 있으며 세상에 악한 세상에 의와 공의와 인자와 진실하심을 보여주시는 유일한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은 찬양하는 자들이 주의 얼굴 빛 안에서 다닐 것이라고 약속하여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를 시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시편 89편 11절로 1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다볼과 헤르몬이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팔에 능력이 있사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이 들리우셨나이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빛 안에서 다니리로다. 그들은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오니 주는 그들의 힘의 영광이심이라. 우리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오리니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속하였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찬양할 이유가 이렇게 아름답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능력이 있으시며 전능하시며 권세가 있으시며 강하시며 자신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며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믿으며 염려하지도 마십시오. 하나님은 성실하시며 하나님과 같은 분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걱정과 염려를 모르지 않으시며 해결하지 못하실 것이 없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흩으시기도 하시고 모으시기도 하시며 죽이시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공평하고 정의롭게 사랑과 인자의 원칙을 따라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성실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보호하심의 은혜가 우리 시온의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예배드리는 하나님은 하늘도 땅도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모든 것들도 지으시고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의 팔에 능력이 있고 주의 손이 강하시며 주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잡고 계심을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바로 믿고 따라가는 우리 모든 시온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으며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믿으며 염려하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시어서 이제 나가 세상 속에서 살 때에 넉넉히 승리하는 승리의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최후 승리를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담대한 믿음의 길을 허락하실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